구해줘.
충격 미스터리 구해줘 7편. 허병주 목사, 그는 누구인가? 2. 40년의 십자가 군병으로서 고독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1. 천부교 일대 교주 박태선은 전국 600여 개의 교회 종탑에 있는 십자가를 1980년부터 철거하였습니다. 교회 종탑에 성관계의 상징물인 비둘기를 세웠습니다. 2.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은 시온 초중고등학교 동창이며 50년 친구인 허병주 목사와 함께 명예로운 십자가를 교회 종탑에 다시 세우려다 10여 년째 행방불명입니다. 3. 허병주 목사는 40여 년간 전국 600여 개 교회 종탑에 우상인 비둘기상 철거와 구원의 상징인 십자가를 세우려 외로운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천만 기독교인이여, 십자가를 세우는 거룩한 사명에 동참하지 않으시렵니까? 예수님을 욕하는 천부교를 어떻게 해야 합니까? 5. 천부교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98% 거짓말이라고 합니다. 고 박태선이 설교한 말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합니다. 6. 행방불명인 박윤명, 그 친구가 허병주 목사를 계속 고소와 소송을 하고 법원과 검찰에는 변호사도 아닌 자칭 박윤명 대리인이라는 이영환이라는 자만 나타납니다. 7. 법원과 검찰, 경찰은 친구 박윤명을 만나기를 거부하고 이영환 말만 듣고 허병주 목사를 수없이 법정에 세우고 있습니다. 허병주 목사, 그는 오늘도 검찰, 경찰, 법원에 홀로 주님과 함께 서 있습니다.